반갑습니다. 국민코인투표입니다. 비트코인은 그동안 잘 올라왔는데 내가 가진 alt들은 왜 이렇게 안 오르나 걱정들이 많으시죠? 그 중에서도 좀 오래된 옛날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이번 불장에 탈출 기회를 좀 노리시고 있을 것 같은데 그 워딩 중에 하나가 존버는 반드시 승리한다 요런 건데, 지금 이 레이븐 코인은 존버가 승리하기는커녕 지금 죽어나가고 있죠. 다른 알트코인들 보시면 전고점을 향해서 다들 아득바득 달려가려고 하는 다른 alt들과는 달리 신저점을 향해 가고 있는 이 레이븐 코인, 정말 이런 코인이 왜 근본 코인이라고 찬양을 받는지조차 이해를 할 수 없을 지경에 와 있어요 지금. 그런데요, 또 연대기를 들어보면 정말 이만한 코인이 또 있을까 싶어요. 토큰화의 왕좌 알더블유에이를 위해 태어난 차세대 비트코인이라고 하죠. 마치 비트코인과 평행이론 같은 레이븐 코인의 제네시스 블록 생성, 비트코인의 생일과 똑같은 일월 삼일생으로서 시간적 동일성을 통해 스스로 비트코인의 계승자임을 숫자로 명시함과 더불어 같은 사 년 주기의 반감기가 있고 비트코인의 채굴 시간은 십 분, 레이븐 코인은 일 분, 유통량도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이고 레이븐 코인은 이백십억 개. 게다가 비트코인처럼 개인이나 기업 등의 코인에 대한 할당량이 없고 개발도 기부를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비트코인처럼 탈중앙화가 잘 되어 있고 공정한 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대폭등을 시작으로 지난 불장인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토시 나카모토가 개발한 최고의 알트코인이라는 칭송과 함께 엄청난 상승을 해왔지만 아시다시피 그 이후의 가격은 굉장히 처참하죠. 이 레이븐 코인은 말 그대로 시체밭이 되어버린 코인입니다. 아마 예전부터 레이븐 코인의 펀더멘탈을 믿고 미래의 비트코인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홀딩을 하셨던 분들이 아마도 대부분 이런 상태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데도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몇 년 동안 레이븐 코인을 찬양하고 온갖 좋은 점이란 좋은 점은 다 끌어다가 홀더분들에게 희망 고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도 이어서 소신 발언을 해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레이븐 코인은 죽은 코인입니다. 이제 살아나기가 너무나 어렵게 되어버렸어요. 시체 덩어리인 코인에다가 진짜 개인적으로 원한이 있는 사람들이 이 코인을 추천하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인데 죽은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떻게 죽게 되었는지를 말씀드려야겠죠. 뭐 트럼프 관련 알트코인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후반부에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 레이븐 코인은 현재 태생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레이븐 기반 디파이도 없고 엔에프티도 없을 뿐더러 기본적인 smart contract도 없습니다. 개발력에 대해선 인정하는 부분이지만 뭐 보여준 게 없죠. 레이븐이. 개발됐다고 해서 까보면 또 속고 또 속고를 지금 몇 년째 반복 중이고요. 정말로 프로젝트가 유효하다면 손바뀜도 있어야 되고 반감기든 메타든 기회가 될 때마다 올라가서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국내 차트를 보나 이렇게 해외 차트를 보나 그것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게 사실이고요. 그리고 지금 모든 레이븐코인 폭등한다는 영상들 보면 뭐 개발 상황이나 플랜은 관심도 없고 가치 투자, 심리, 멘탈 뭐 이런 얘기들밖에 없어요. 그나마 이 가치마저도 알더블유에이 호재들 뿐입니다. 개인적인 호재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죄다 무한희망회로만 한가득입니다. 마치 세계 유일의 엄청난 가치 코인이 바닥인 것 마냥이요. 당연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당연히 에스티오, 알더블유에이의 원조라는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겠지만 그 보증은 누가 서줍니까? 에스티오 포문은 열리면서 보시다시피 비트코인도 증권형 토큰 활용 사례가 나오고 있는데 왜 죄다 이더리움으로 발행하고 레이븐코인은 활용 사례가 없는지 이런 거 제대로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답은 간단하죠. 아직 활용 사례가 없으니까요. 없는데 무슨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야말로 무한희망회로 언젠간 된다, 바닥이다. 비트코인이 뭐 일억 오천 찍었으니까 계승자인 레이븐코인은 반드시 큰 상승이 나온다. 뭐 언제까지 천 원 간다, 만 원 간다 이런 소리들밖에 없어요. 그리고 천 원이 어떻게 됩니까? 현실적으로 레이븐코인이 얘가 천 원 가려면 시총이 오백 배는 늘어나야 되겠죠. 현실적으로 오백 배가 가능할까요? 아 물론 나중에 불장 오면 당연히 저도 올라간다 보지만 다른 코인들 다 오를 때 정도로 가겠죠. 아니면 다른 코인들 세 배, 네 배씩 오를 때 레이븐코인 한 백오십 퍼센트 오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지금 레이븐은 개미가 너무 많아서 오를 유인이 안 보일 뿐더러 다른 거래소 제외하고 지금 피지갑에 대다수 물량이 있다는 것도 너무 큰 리스크라고 봅니다. 저는. 비티씨의 개미들 바글바글하니 뭐 올려줄 주포도 없고요. 다른 코인들 완전 갈 때 거의 못 간다는 얘기죠. 정리하자면. 그리고 뭐 레이븐 코인은 아직도 이 알더블유에이 카테고리에 편입도 안 돼 있을 뿐더러 이제는 레이븐 코인을 대체할 수 있는 알더블유에이 코인들이 하나둘씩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헤데라, 온도스 정도가 있겠죠. 레이븐이 만약 백 퍼센트 상승을 한다면 이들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씩 상승할 겁니다. 언제 오를지도 모르는 이 불투명한 레이븐 코인에 지금 이 황금 같은 시간을 투자하실 겁니까? 뭐 예전부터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때도 바닥이다, 이때도 바닥이다, 이때도 바닥이다 하는데 계속 신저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바닥이 어딘지 정확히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 몇 년 동안 이 언제 오를지도 모르는 이 불투명한 레이븐 코인에 시간을 투자하는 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 기회비용이 아깝다는 겁니다. 뭐 좋은 코인인 건 맞을 수도 있겠죠. 근데 좋은 코인은 나한테 수익을 가져다 주는 게 좋은 코인이고, 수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면 뭐 이게 근본이던 미래던 아무 소용없는 코인이겠죠. 진정한 탈중앙화며 철학이며 뭐 블록체인의 종착점이면 뭐합니까? 언제 종착할지도 모르는 불확실한 코인인데요. 저도 사실 레이븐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좋은 소리만 하고 뭐 지금 완벽한 바닥이다, 여기서 지지받고 지금 다시 반등 중이다, 바닥 다 나왔고 어 여기서 매집 세게 들어왔다, 뭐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뭐 알더블유에이 승인 나면 뭐 열 배, 스무 배, 뭐 삼십 배 오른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면 홀더분들한테 욕 안 먹고 좋죠. 근데 솔직히 지금 장을 보세요. 좋고 단단한 코인들 안전하게 상승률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너무 묶여있을 필요가 없단 거죠. 아, 그리고 지금 시장에 트럼프 코인이라고 해서 찌라시가 떠돌고 있다는 말을 들었는데 얘가 왜 트럼프 코인이냐고 이제 소문이 떠돌았냐면, 아무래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레이븐 코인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패트릭 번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인물이 완전 예전부터 트럼프의 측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트럼프 집권 때 어, 암호화폐 유명인사들을 대거 배치를 하는 만큼 이 레이븐 코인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패트릭 번에게도 한 자리가 나온다면 레이븐 코인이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심리가 시장에 반영이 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패트릭 번이 레이븐 코인을 지지하는지는 알 수가 없죠. 그도 입을 싹 닫은 지 오래됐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신규 코인으로 레이븐 코인 뭐 가격만 좋으면은 나중에 올라갈 때는 잘 올라갈 거긴 한데 비트 잘 따라가는 것들 따라가는 게 훨씬 좋아요. 사실은 이런 것들을 그냥 마음 졸이면서 타느니 좋은 코인들 많습니다. 내년에 미국 수혜받을 코인들도 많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건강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업비트에서 단기적으로 큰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들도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솔직히 미래가 없는 것 같은 코인은 이렇게 뭐 희망 고문하거나 그런 거 절대 못하고요. 좋은 코인은 정확하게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자, 그 중에서 하나 소개해드리자면 이번에 업비트에서 이 큰 상승이 나왔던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도 이 바닥에서부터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왔었어요. 바닥 구간일 때가 오백 원 구간이었는데 이 크레딧 코인이 얼마까지 상승이 나왔었냐면요, 무려 사천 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은 좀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요, 크레딧 코인이 사천 원까지 무려 여덟 배짜리 상승이 나온 건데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전의 모습을 보시면요, 왼쪽으로 조금만 가볼게요. 자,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모습을 보시면 요런 모습이었습니다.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도 계속 하락만 나오다가 여기서 바닥을 딱 찍어주고 나서 이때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상승이 시작된 건데, 정확하게 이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는요, 제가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요 구간 오백육십 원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매수해 놓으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계속 바닥을 찍을 것 같던 이 밑바닥 구간 상승 나오기 시작점 구간이었는데, 이때 당시 오백육십 원 구간에서 제가 정말로 크레딧 코인을 매수하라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지 지난 라이브 영상 편집본 잠깐만 복귀하고 오실게요. 네, 여러분들 올해 불장이 시작되면 알더블유에이 섹터를 잘 보고 있어야 되는데, 뭐 솔직히 체인링크, 뭐 아발란체, 온도 파이낸스 이런 건 너무 유명하잖아요. 뭐 다들 들고 계실 거고, 그들과 같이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코인 하나 공개할게요. 보시는 이 크레딧 코인인데, 크레딧 코인도 보시게 되면요, 온도 파이낸스나 뭐 폴리메시 같이 알더블유에이 섹터 코인이에요. 그죠? 뭐 예전부터 계속된 하락이 나오면서 뭐 지금 현재 오백육십일 원까지 내려온 상황이지만, 최근 들어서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 보시다시피 계속된 세력들의 매집이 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어, 매집봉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바닥에서 꽤나 많이 보이는데 아직은 잘 안 움직이고 있지만 어, 알더블유에이 코인이니만큼 일단 테마도 탄탄하고 지난 삼월 고점인 대략 천육백 원대에서 이천 원 이상까지는 이번 불장에서 큰 상승이 나올 걸로 보여지고요. 저도 이제 잘 보고 있어서 매수를 할 건데 알더블유에이 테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랑 같이 지금 이 구간에서 뭐 크레딧 코인 같이 매수 들어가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잘들 보셨죠? 정확합니다. 진짜 완벽하잖아요. 제가 이 크레딧 코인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지난번에 계속해서 하락만 나왔을 때 이 바닥 구간에서 여러 개의 매집봉이 포착됐다. 바닥에서 완벽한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왔다. 그리고 테마가 알더블유에이가 묻어있기 때문에 제가 매수할 거지만 여러분들도 같이 매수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크레딧 코인 얼마였습니까? 얼마였어요? 이때 당시에 오백육십 원이었어요. 오백육십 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크레딧 코인 다 같이 매수해가지고 이거 보세요. 지금 단 몇 주 만에 수백 퍼센트짜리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게. 자, 그래서 여러분들 크레딧 코인 이 매매 내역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던 오백육십 원대에 매수해가지고 몇 퍼센트 수익을 봤냐고요. 이거 보시라고요. 이거 이거 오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에요. 오백삼십 퍼센트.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 완벽하게 잡아드리고 상승에 대한 근거까지 다 말씀드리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만 매수해도 이렇게 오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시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제 라이브 방송 시청하셨던 분께서 보내주신 매매 내역입니다. 자, 저보다 높은 구간에서 진입을 하셨긴 했지만 이백팔십구 퍼센트라는 정말 미친 수익을 보셨단 말이죠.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미리미리 매수를 해놔야 소액이든 고액이든 이렇게 몇백 프로씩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랑 이렇게 똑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는요, 업비트와 빗썸에서 상승 나올 수 있는 코인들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죠. 자, 최근에 크게 수익 먹은 코인을 말씀드리자면 날짜 보이시죠? 십일월 이십칠일 온도 파이낸스 천사백사십사 원에 매수 추천드렸고요. 매수 추천드리는 근거 정확하게 다 말씀드리고 있죠. 페이팔과 체결된 호재가 있다. 손절가를 길게 보더라도 큰 상승이 나올 거니까 홀딩 하셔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십이월 사일날 열두 시 사십오 분 온도 파이낸스 전량 익절하면서 일주일 만에 지금 여기 계신 구독자분들 대체 몇 퍼 수익인 겁니까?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칠십 퍼센트가. 자, 이십칠일날 들어가서 십이월 사일날 익절했는데 꼭대기까지 먹었으면 구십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최대 구십일 퍼센트고 대부분은 칠십 퍼센트 이상 가져갔을 거라는 얘기예요. 제 사인 잘 따랐으면. 이게 최소값이라는 겁니다. 뭐 온도 파이낸스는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자주 드려왔던 코인 중 하나고, 그 다음에 보면 체인링크 십이월 십이일 날 삼만 사천오백오십 원에 또 제가 픽을 해가지고 하루 만에 이거 몇 퍼센트 먹었죠 우리? 자, 십이월 십이일 날짜 보이시죠? 대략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에 대해서 좀 영상만 보고 따라하기에는 시간도 좀 촉박하고 힘들다. 다들 잘 올라가지만 그래도 좀 많이 올라가는 거 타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 그냥 뭐 제가 떠먹여드리는 거 바로바로 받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뭐 여기 그냥 입장하니까 유료방이 따로 있더라. 아니면 뭐 유튜브 채널 멤버십을 가입을 해야 알트코인을 추천받을 수 있는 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겠다. 다른 곳에서 이런 경험들 많이 하셨다고 하던데 저희는 뭐 유료방 전환, 멤버십 전환 이런 거 일체 운영 안 하고요. 그리고 뭐 그런 거 가입 안 한다고 뭐 쫓아내거나 그런 것도 없으니까 입장료는 구독, 좋아요로 받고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많은 종목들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도 브리핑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들어왔는데 별로 도움 안 되면 나가시면 되니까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입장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사팔 오사육삼 여기로 참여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저한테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을 직접 한 분 한 분 전부 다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빈술에만 요란한 유료 리딩방 없잖아. 유튜브에서 유료 영상 운영하는 유튜버들은 받지 않습니다. 뜨내기들한테 제 소중한 타점 공유하는 거 정말 싫거든요. 저는 정말 함께 열심히 준비해서 이번 불장에 참여할 준비가 완료되셨다 하시는 분들만 지금 영상 시청하시고 있을 때 제 번호로 참여 두 글자 남겨주시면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정말 마지막으로 딱 오 분만 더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현재 업비트에서 상승률이 제일 높은 alt는 단연코 리플이죠. 이걸로 수익을 크게 보신 분들도 많으시지만 지금 이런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리플? 나 놓쳤어. 아쉽게 리플 놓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분명히 더 올라갈 코인이지만 오르는 말에 올라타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리플을 못하신 분들에게도 기회가 있어요. 어떤 기회가 있냐? 코인판은 결국 트렌드예요. 트렌드. 트렌드를 잘 쫓아야 된다. 리플의 성장세가 커짐과 동시에 잠깐의 소강 상태가 오면서 이 리플에서 익절이 나온 자금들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당연히 리플 관련 코인들로 갈 겁니다. 이래서 제가 관련 코인들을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리플과 스텔라 루멘을 같이 추천을 드린 이유가 바로 이 트렌드에서 비롯된 건데, 지금 제가 알려드릴 코인이 바로 이 리플과 스텔라 루멘을 따라 엄청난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이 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가 바로 그 주인공이 되겠고요. 현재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상승률을 보세요. 이 코인도 리플이 떡상하기 시작하면서 영 점 영이 달러에서 영 점 이 달러까지 무려 열 배나 상승이 나왔습니다. 왜 상승이 나왔을까요? 리플 관련 코인이기 때문에 상승이 나온 거죠. 그런데 이 코인의 시가총액이 얼마냐? 시가총액은요, 모든 코인의 공급량을 희석을 하더라도 이천만 달러예요. 이천만 달러면 한화 약 이백팔십억 원이죠. 리플의 시가총액은 현재 일억 삼천육백만 달러. 이게 한화로 따지면 약 이백십육조 원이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코인 얼마였어요? 이백팔십억 원이에요. 이백팔십억 원. 몇 배 차이가 나나요? 수천 배, 수만 배가 차이가 나요. 그런데 지금 이 코인이 리플의 영향을 받아서 엄청나게 떡상하고 있어요. 네 시간 봉상 지금은 잠깐 내려오긴 했지만 오히려 이게 기회이자 상승은 이제 시작이고 많은 전문가들도 리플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코인이니만큼 앞으로 세 배, 네 배 이상까지도 리플을 따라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의견들입니다. 오늘 이 종목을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모두 공유하도록 할게요. 자, 리플 코인을 따라서 엄청난 상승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업비트, 빗썸에서 상승 나올 코인들을 대놓고 추천드리는 것처럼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지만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가 유료방 업자들이 이 종목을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확인 후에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금전 요구를 한다든지 뭐 유튜브 브이아이피 멤버십 회원에 가입해라 뭐 이런 식으로 후원 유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은 백 퍼센트 무료로 업로드될 예정이고요. 혹시나 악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공개 영상에서는 잘 다루지 않고 희망하시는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희망하시는 분들께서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해 놓은 건 아닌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공일공 팔사사팔 오사육삼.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공개, 이렇게 두 글자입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사사팔 오사육삼 문자 공개 두 글자 남겨주시면 보시다시피 지난번처럼 폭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 공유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연말이 다가오다 보니까 많은 약속과 잦은 술자리들 역시 존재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날은 추워지지만 계좌가 따뜻하다면 그만한 핫팩이 어디 있겠나 생각합니다. 언제 다시 올지 모를 불장 초입 구간 준비들 잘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코인투표였습니다.